158번 24, 세로의 길이가 30, 높이가 18인 직육면체 모양의 벽돌을 한 방향으로 빈틈없이 쌓아서 되도록 작은 정육면체를 만들려고 한다. 이때 정육면체의 한 면의 모서리의 길이, 한 모서리의 길이와 필요한 벽돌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첫 번째 구해야 되는 것은 한 모서리의 길이, 그 다음에 두 번째 구해야 되는 것은 벽돌의 개수, 이렇게 두 개로 나눠서 구해보자. 자, 첫 번째 한 모서리의 길이. 자, 이것도 우선 상상을 좀 해보세요. 자, 어떻게? 가로의 길이가 24, 가로의 길이가 24, 그 다음에 세로의 길이가 30, 세로의 길이가 30, 그 다음에 높이는 18, 높이는 18. 자, 이런 벽돌이 있는 겁니다. 이렇게. 자, 이런 벽돌을 이제 한 방향으로 계속해서 옆으로도 쌓고 위로도 쌓고 뒤로도 쌓아서 정육면체 모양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이렇게 계속 쌓아 나가고, 여기에서도 뒤로 이렇게 쌓아 나가고, 높이도 이렇게 쌓아 나가서 이렇게 정육면체 모양의 이렇게 상자를 만든다고 생각해 보세요. 자, 이런 느낌으로 쌓아 나갔습니다. 자, 이런 정육면체가 됐는데, 그러면 정육면체의 가로의 길이는, 자, 여기 가로의 길이가 24였기 때문에 이 가로의 길이는 24의 배수가 될 겁니다. 빈틈없이 쌓아야 되기 때문에. 그 다음 세로의 길이는 여기가 30이었습니다. 그러면 30, 30, 30 이렇게 쌓아 나가면 세로의 길이는 30의 배수가 돼야 된다. 그 다음에 높이도 마찬가지. 높이는 원래 18이었기 때문에 18의 배수가 돼야 된다. 자, 그러면 정육면체의 한 변의 길이는, 24의 배수, 30의 배수, 18의 공배수가 돼야 되겠다. 그래서 모두 다 배수가 돼야 되기 때문에 24와 30과 18의 공배수가 돼야 된다. 자, 그런데 가장 작은 정육면체를 만들려고 했기 때문에 한 변이 제일 짧아야 되기 때문에 최소 공배수를 구하면 되겠습니다. 자, 최소 공배수 구해보면, 자, 최소 공배수 구하면 이렇게까지 나눌 수가 있고, 전부 다 곱해버리면 2, 3, 그 다음에 4, 5, 3을 다 곱하게 되면 여기가 20, 5, 4, 20, 그 다음에 9, 2, 18, 18 곱하기 20 하면 360이 나오겠습니다. 그래서 최소 공배수는 360이 나왔다. 그래서 한 모서리의 길이는 360cm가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벽돌의 개수는 여기가 360인데 가로로 봤을 때 전체가 이제 360인데 24로 나누면 여기는 15, 15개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세로로는 360인데 세로로는 30의 배수가 되니까 30으로 나눠버리면 여기는 12개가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높이는 18의 배수기 때문에 18로 나눠버리면 20개가 들어간다. 그러면 전체 필요한 벽돌의 개수를 구하기 위해서는 15개 가로, 그 다음에 세로 높이 20까지 다 곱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거 빨리 계산하면 이거는 3600개가 된다. 그래서 필요한 벽돌의 개수는 3600개.